요게 5번이 시험 문제에 잘 나옵니다. 요거 정도는 좀 더 집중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, 요 순서를 묻는 문제는 다행히 잘 나오지 않고 전리방사선에 대한 인체 내 감수성이 가장 큰 게 뭐냐라는 거를 많이 묻고 있습니다. 우리 보통 방사선 하면 어떤 병에 많이 걸릴까요? 보통 방사선 하면 가장 많이 걸리는 게 방사선에 노출되면 혈액암이 많이 걸리죠. 혈액암이 뭔가요? 백혈병 같은 거죠. 혈액암이 많이 걸리는데 혈액을 만드는 곳이 골수잖아요. 그래서 방사선은 되게 골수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. 그래서 방사선 하면은 골수, 림프 조직, 림프 조직도 결국 백혈구가 많이 모여있는 조직이니까 뭐 혈액암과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눈, 아무래도 빛의 형태로 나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래서 방사선 하면은 골수, 그다음에 림프 조직, 눈. 시험 문제에는 골수와 눈이 가장 잘 나옵니다. 그래서 방사선 하면은 혈액암을 많이 걸리게 한다. 그래서 골수와 눈, 아무래도 방사선이 빛의 형태로 나오다 보니까 눈에도 영향을 많이 끼치겠죠. 그래서 요 순서는 다 외우지 못하더라도 전리방사선의 인체 감수성이 가장 큰 게 뭐냐 하면 골수, 림프 조직 혹은 눈이다라는 정도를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순서를 보면은 약간 뒤로 갈수록 몸속 더 깊은 곳에 있는 곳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자, 눈 다음에 피부, 그 다음에 혈관 등 내피세포, 피부에서 더 들어간 거죠. 그리고 결합조직, 지방조직, 뼈 근육조직, 그 다음에 내장기관, 신경조직. 신경조직은 몸속 깊은 곳에 있잖아요. 그래서 전리방사선 인체 감수성은 골수, 혈액암을 일으키는 골수에 가장 민감하고 눈에 가장 민감하면서 뒤로 갈수록 더 몸속 깊은 곳에 영향을 끼쳐서 신경조직이 가장 영향이 적다 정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